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북한이 수소폭탄 실험을 하고 성공했다고 알렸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에서 지금 여러 가지 제재 수단을 강구하고 있고, 남한은 그동안 멈췄던 비무장지대 대북 방송을 재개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북한이 핵무장을 포기할 뜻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핵폭탄도 만들고 수소폭탄도 만들고 또 탄두의 미사일도 또 실어서 대륙을 횡단할 수 있는 그런 미사일도 개발하고 계속해서 매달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거 이외에는 다른 나라와 특히 미국과 대화할 수 있는 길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북한은 핵무장을 하게 될 거고 언젠가는 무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남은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우리 고국 대한민국입니다. 강력한 무력을 바탕으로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걸 요구할 때 양보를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쌓아 올려놨던 그 많은 우리 민족의 많은 장점들을 잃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많이 염려가 됩니다. 그러다 혹시 전쟁이 일어날까 봐 걱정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수록 교회는 하나님 앞에 우리 나라와 민족을 놓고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우리는 이렇게 미국에 와서 살지만 하루도 우리 고국을 잊지 않고 날마다 걱정하고 염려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들의 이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 민족과 나라를 분명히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라는 왕이 민족의 위기 앞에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응답을 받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도 승리한 사람입니다. 그는 아무 능력이 없었고 아무 힘도 없었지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그런 축복을 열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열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가 유대의 왕을 할 때는 고대 근동 지방의 앗수르라고 하는 강력한 나라가 제국을 이루고 각 나라를 통치하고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북쪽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또 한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에게 710년에 BC 710년에 최종적으로 멸망하고 거기에 있었던 많은 지파들이 뿔뿔이 노예로 끌려가서 사실상 공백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세를 몰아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이제 북왕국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남왕국 유다를 유린하기 시작했는데 대부분의 모든 성이 다 점령당하고 이제 수도만 남았습니다. 세상에 어떤 나라도 이 앗수르라는 군대를 이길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수십 년 동안 세계 최강의 군대를 이루고 제국을 이루고 그 군대가 들어가는 나라마다 모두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이 자기 조국을 어려울 때 지키는 왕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군대도 없고 제대로 전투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심지어는 애굽이란 나라가 좀 멀리 있긴 하지만 너무 약해져서 자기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형편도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내 조국 유다라는 나라가 이제 역사에서 사라지겠구나 생각하고 하나님의 전에 베옷을 입고 들어가서 그날부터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일을 해결해 나가는 길 외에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가되 선지자 이사야에게 함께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날마다 앗수르 군대는 대장을 내세워서 항복하고 문을 열고 나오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두 다 죽게 될 거라고 기회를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히스기야와 온 백성들은 성문을 굳게 닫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이게 어리석은 짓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고 비웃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왕과 온 백성들은 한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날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가 하루아침에 다 죽었습니다. 왜 죽었는지 성경은 자세한 설명은 없지만 죽었다는 사실만 기록합니다. 주력 부대가 전멸했기 때문에 왕은 되돌아갔고 앗수르 왕은 되돌아가서 그 패전의 책임을 졌는지 그만 정변이 일어나서 이 사람도 죽고 내분이 일어나서 앗수르라는 나라가 그때부터 급속히 무너지고 바벨론이라는 새로운 나라에 완전히 점령당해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사라졌습니다. 100대 1 정도 되는 엄청난 국력의 차이를 가지고 전투가 벌어졌는데 100배나 많았던 군대를 가졌던 앗수르는 하루아침에 나라가 무너지는 패전의 기회가 되고 전혀 이길 가망성이 없었던 연약하기 그지없는 유다라는 나라는 히스기야라는 왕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서 그 백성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헌신할 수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세금 내는 방법도 있고, 또 남자들은 군대 가서 열심히 나라를 지키는 방법도 있고, 또 각 나라에 나가서 국위를 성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명을 맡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고국을 위한 기도와 우리 나라를 위한 민족을 위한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영국의 수상이 처칠이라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회고록에 독일과 전쟁이 벌어졌는데 이 전쟁을 하는 것을 놓고 항상 기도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열심히 일을 했느냐면은 24시간 언제든지 전쟁이거나 폭격이 일어나고 또 공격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수상의 명령이 떨어져야 공격도 하고 후퇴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처칠 수상이 날마다 침대에 누워서 보고를 받았다고 해요. 몸이 피곤하면 혹시 오판하거나 잘못되고 과로가 될까봐 날마다 잠만 자고 있으면은 밑에 부하들이, 여기 장관들이 와서 수상을 깨워서 상황을 설명하면 밝은 정신으로 그 얘기를 듣고 판단을 내려주고 또 자는 거예요. 이런 정도로 자기 몸 관리를 하면서 전쟁에서 꼭 이겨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독일과 전쟁을 했어요. 그런데 날마다 런던에는 독일 폭격기들이 와서 날마다 폭격합니다. 이길 수 있을지 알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한 번은 벨기에 근처에서 영국군 30만 명이 독일군에게 완전히 포위돼서 전멸위기에 모였습니다. 독일이 그때 참 최첨단의 무기와 최고의 전력을 가지고 완전히 영국군이 조립이 됐어요. 이 30만 명이라는 군대는 남자들만 30만 명을 모아놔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게 전멸이 되면은 영국은 전쟁에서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 다시 30만 명의 군대를 백성 중에서 데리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영국의 처칠 수상은 온 전국의 방송으로 교회마다 사람들이 가서 기도해 주기를 부탁했습니다. 교회 종을 치면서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는 내 아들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온 백성들이 종을 치면서 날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은요, 3일 동안 히틀러가 공격 명령을 안 내렸습니다. 참 이상하네요. 지금도 전쟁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왜 3일 동안 히틀러가 공격 명령만 내리면 전멸시킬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만들어 놓고 왜 기다리고 있었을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정상적인 작전으로는. 그래서 그걸 어떤 그 역사학자는 이렇게 분석을 해요. 히틀러가 하사관 출신으로 성공해서 총통까지 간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별자리만 하면 기가 팍 죽는 사람. 그래가지고 별자리들에 대해서 장군들에 대해서 늘 이렇게 말하자면 이렇게 좀 자격지심이 있어요. 그런데 이 전투를 이기게 되면은 그 군단장, 사단장들, 별들이 다 이기게 되는 거니까 그게 셈이 나서 조금 놔두면 저절로 이길 거니까 명령을 안 내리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머뭇머뭇하는 사이에 영국의 런던에서는 수많은 배가 유럽 쪽으로, 노르웨이 쪽으로 다 배를 대가지고 다 병력을 실어서 몰래 다 철수했어요. 완전 철수하는데 성공했습니다. 30만 명 철수 성공작전이 성공했어요. 만약에 그 30만 명에서 전멸했으면은 영국은 자기 나라를 막을 수 있는 남자가 아무도 없고 폭격하고 상륙해오면은 다 전멸했을 거예요. 그런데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거기에 있는 이 30만 명의 군인들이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저들은 의롭지 못한 권력을 쓰고자 했고 이쪽은 의로운 권력을 쓰고자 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귀하게 여겨서 응답해 주신 줄로 믿고 그들이 찬양한 줄로 믿습니다. 전쟁은 정말 한순간 한순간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걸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백선엽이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6.25 때 우리 한국군을 대표해서 미군과 함께 연합해서 6.25 전쟁을 치렀던 유명한 장군입니다. 이분이 회고록을 썼어요. 요즘 회고록이 참 열심히 나와서 제가 굉장히 열심히 읽습니다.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북한군이 3일 만에 수도 서울을 점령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무리 북침이라고 해도 남침이 맞아요. 어떻게 전쟁하면서 3일 만에 수도를 내주는 바보 같은 나라가 있습니까? 전쟁하면서 그걸 예상도 안 하고 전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북쪽은 준비를 다 했다는 말이고 남쪽은 준비를 전혀 못했다는 말이 3일에 점령당했다는 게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3일 동안 만에 점령해놓고 김일성이 3일간 정치하고 있었어요. 3일 동안 더 내려가면 대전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방어할 능력도 없고 준비도 없으니까 보트 피플로 태평양으로 나가고 나라는 사라졌을 거예요. 그런데 3일 동안 머뭇거리고 있었어요. 지금도 역사학자는 왜 3일간 김일성이 수도를 다 점령해놓고 T-34라는 세계 최강의 소련제 탱크들을 다 놓고 왜 머뭇거렸을까? 3일만 더 밀고 내려갔으면 방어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남쪽에 심어놓은 간첩들이 곳곳마다 봉기가 일어나면 굳이 싸움 안 하고도 다 점령할 줄로 오판을 했을 거다. 그게 아주 상당히 유력한 해석입니다만은 그것도 확실치 않습니다. 그 사이에 미군이 일본에 주둔했던 군인들을 급히 오산으로 보내서 북한군하고 미군이 최초로 전투를 벌인 것이 오산입니다. 거기서 미군이 전멸을 했어요. 다 죽어버렸습니다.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 정신 이상이 되고 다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래서 심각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미국이 이거는 대충 해결할 전쟁이 아니구나. 그래서 안보리가 열리고 완전 그 다음에 미군이 참전하고 그 다음에 유엔군이 참전하고 인선 상륙작전이 이루어지고 다시 평양을까지 밀고 올라가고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 걸 볼 때에 지금도 그 3일이 왜 이렇게 일어났을까? 미스테리입니다. 근데 그것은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어준 줄로 믿습니다. 교인들이 기도했다고요.
우리가 나라가 없어지고 나면 이제 우린 예배드리고 예배드리는 걸 보장해주는 나라가 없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우리가 다 북한 땅으로 다 다시 유엔군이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중공군이 다시 개입했어요. 그래서 유엔군 30만 명하고 중공군 30만 명이 계속 전투를 벌였는데 그렇게 해서 밀려 밀려서 다시 수도 서울을 뺏겼어요. 그것을 우리는 일사후퇴라고 그래요. 추운 겨울날 6.25가 일어난 지 반년도 안 돼서 다 이긴 전쟁인 줄 알았더니 이번엔 중공군이 많이 내려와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수도 서울을 포기하고 다 짐 싸고 내려오는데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그런데 최근에 공개된 여러 정보들을 보니까 북한군이 계속 수도를 점령하고 다시 수원까지 왔는데 이게 대전까지 내려오면 미국에서 한국을 포기하기로 결정했어요. 우리는 몰랐습니다. 대전까지만 북한군이 내려오면 유엔군이 방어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국 군대를 위험하게 생각해서 다 철수하고 그냥 한국은 보트 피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구상에 대한민국이라고 이름을 지어놓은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자본주의를 바탕으로 하는 이런 체제를 가진 나라는 사라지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로 만들어진 민족만 나라만 생겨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많은 교회들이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새벽에 깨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새벽 기도가 이게 자리가 잡힌 거예요. 열심히 새벽에 나라와 민족을 놓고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거기 오산에서부터 싸움이 치열해지더니 유엔군이 승리를 하기 시작해서 휴전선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휴전이 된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전쟁이니까 휴전하자. 휴전하니까 그 남쪽에는 더욱 열심히 예수 믿고 열심히 일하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하나님의 물질의 축복도 받고 믿음의 축복도 받고 세상에 나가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민족의 위기 때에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민족의 어려움 때 기도자로 세우시고 쓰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증거이고 기도를 통해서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40편 1절로 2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수렁과 웅덩이 같은 기가 막힌 웅덩이 같은 도저히 소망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는, 부르짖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발을 올려주시고 또 이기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개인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민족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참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기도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역사도 바꿔주십니다. 사무엘상 23장에 보면은 사울이 다윗을 추격합니다. 10년 동안 추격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다윗이 잡히지 않게 해주셨어요. 이제는 도망가다 도망가다 엔게디 황무지라는 데 도망갔어요. 도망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사울이 추격하는 3,000명의 군대가 600명이 모인 다윗의 군대를 완전히 포위해서 이제 한 시간이면 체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최전방에서 블레셋 군대가 국경을 침범해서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왕인 사울이 이거 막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병력을 철수해서 전방으로 다시 되돌아가면서 아마 제 생각인데 사울 마음속에 야, 이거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시는구나. 한 시간만 더 주면 저걸 잡아갈 수 있는데 결국은 못 잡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 있는 사람보다 기술 있는 사람이 더 낫고, 기술 있는 사람보다 지혜 있는 사람이 낫고, 지혜 있는 사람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세상에 기술 있고 지혜 있고 힘 있다 해도 기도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23장 27절에 그때 대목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 나라가 망하고 나면 뭐 왕이고 뭐고 필요 없잖아요. 병력을 돌려서 적군을 막으러 달려가는 바람에 그만 또 다윗을 풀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는 개인과 가정과 국가와 민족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우리 민족을 구원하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민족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세요. 역사 속에 성경을 보면은 기도하는 민족 다 구원받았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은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왕에게 시집갔습니다. 근데 자기가 유대 사람인지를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몽땅 누명 씌워서 한날 한시에 다 집단 살육하게 그렇게 모함을 했어요. 그런데 에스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기 신분을 이제 밝히고 왕에게 가서 이 모함을 풀어달라고 나갑니다. 그런데 왕이 부르지 않고 가면은 이게 자객인 줄 알고 다 처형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용기가 필요합니다. 목숨을 거는 용기가 필요해요. 왕이 자기를 받아주면 살지만 처형하라면 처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유대 사람들에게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에스더서 4장 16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죽겠다고 하는 각오로 가니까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열어주고 이스라엘 백성은 누명을 벗게 되고 한 달 한채 죽음을 당할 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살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입으로 주문을 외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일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는지, 내 생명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유를, 하나님의 소유인 생명을 지켜달라는 창조주를 향한 피조물의 부르짖음, 간구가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내가 정해놓은 뜻을 하나님이 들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플랜은 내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다면 나를 사용해달라고 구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는 것도 기도해야 됩니다. 또 6장 33절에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로도 말씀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은요, 아무 믿음도 없이 그냥 주문해오듯이 달라 하면 채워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성경 앞을 읽어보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는 것을 확신하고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 열린다는 것입니다. 근데 확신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도 없습니다. 그런데 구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1878년에 황해도 소래가 고향이었던 서상륜이라는 청년이 인삼을 팔려고 중국에 갔어요. 북경으로 가서 중국으로 인삼을 메고, 또 고려 인삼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걸 보따리 짐을 메고 인삼 보따리 장수로 털길 갔는데 이 젊은 청년이 거기서 병에 걸렸어요. 얼마나 심하게 병에 걸렸는지 거의 죽었을 정도로. 그래서 친구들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이 병원 저 병원을 가봐도 신통치가 않은데 이 사람 생명은 얼마 남질 않았어요. 근데 마침 영국의 선교사들이 선교하라고 왔다가 세운 병원이 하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 사람들은 좀 다른 의술을 펼치지 않을까 싶어서 친구들이 데려다 거기다 놨어요. 거기에 헌트라고 하는 스코틀랜드에서 파송한 선교사가 병원을 차리고 거기에 맥킨타이어라는 선교사가 말씀을 가르치고 그러면서 이제 환자들을 이렇게 돌보고 있는데 어떤 청년이 와서 다 죽을 지경이 돼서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에 이 청년에게 그 선교사가 물어봤어요. 살고 싶으냐고. 살고 싶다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에 질문이 왜 살고 싶으냐 그랬어요.
대답할 말이 없는 거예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닌가. 근데 왜 살고 싶으냐고 물어보니까 왜 살고 싶지? 인삼 팔아야죠. 집에 가서 또 친구들 만나야 되는데, 또 뭐 친구들 장사 계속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선교사가 정말 살고 싶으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근데 뭐 다 죽어가는데 고민 고민하다 그렇게 하겠다고 받아들였어요. 근데 정말 열심히 치료를 하고 이분이 살아났습니다. 기운을 차렸어요. 자기가 약속한 대로. 그럼 나를 이렇게 살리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공부를 했어요. 열심히 성경도 공부하고 나중에 이분이 저는 그럼 세례를 받겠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선교사는 이제 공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스코틀랜드에서 열심히 또 목회 사역을 하셨는데, 여기서 세례받은 이 서상륜이라는 청년이 이제 기운을 차리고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는데 인삼을 팔러 왔다가 인삼 다 버리고 로스라는 선교사가 한국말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번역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자기 보따리에다 다 채워가지고 몰래 넘어왔어요. 이 사람이 밀수를 좀 잘하는 사람이었는지 잘 숨겨가지고 인삼 팔러 왔다가 성경 팔러 들어갑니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온 동네 사람들한테 다 성경 조그만 손 쪽복음을 다 나눠주면서 읽으라고. 내가 이것 때문에 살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다 읽고 은혜를 받았어요. 세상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까? 이건 불교에서도 본 적이 없고 제사 종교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이런 분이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 믿기로 결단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황해도 소래에 세워진 이 교회가 한국 최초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열심히 예수를 믿으니까 세례를 받아야 되겠는데 목사님 좀 보내주세요 하고 수소문을 해보니까 서울에 언더우드라는 선교사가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내가 세례를 주겠다고 오게 돼서 역사 속에 그 한국 사람들이 스스로 모여서 교회 세운 그게 드러난 겁니다. 알게 된 거예요. 역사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그분을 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은 처음에 그 쪽복음을 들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올 때만 해도 자기 민족이 이렇게 예수 믿을 거라는 상상도 못하고 왔을 겁니다. 자기 혼자 개인의 체험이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 청년을 사용해서 황해도가 다 구원받게 하고 평안도가 구원받게 하고 그 다음에 함경도가 예수 믿게 하고 그 다음에 남한의 모든 각도들이 믿게 하고 지금은 해외 나와 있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대한 뜻을 우리가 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꿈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입니다. 쓰임받는 방법도 우리의 계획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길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임받으려면 반드시 기도하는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진 자만이 쓰임받습니다. 이것이 기도자의 진정한 자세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도 기도를 통하여 우리와 교통하시기를 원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쓰임받는 아름다운 축복의 인생을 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